안녕하세요. 소중한 정보를 전달하는 슬기로운 건강정보입니다. 검은콩은 콩과 식물의 한 종류로 그 껍질이 검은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인류가 농경을 시작하면서부터 재배되어 온 검은콩은 특히 동아시아 지역에서 중요한 식량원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삼국시대부터 재배 기록이 있을 정도로 오랜 역사를 자랑합니다. 예로부터 약용으로도 사용되었으며 서목태라 하여 쥐의 눈처럼 작고 반짝이는 콩을 최고로 쳤다는 기록도 전해집니다. 이처럼 검은콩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우리 민족의 삶과 건강에 깊이 뿌리내린 중요한 존재였습니다. 그렇다면 검은콩이 왜 이토록 오랜 시간 사랑받아왔을까요? 바로 그 풍부한 영양소 때문입니다. 검은콩은 일반 콩과 마찬가지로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는 별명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검은콩만의 특별한 강점은 바로 검은색 껍질에 함유된 안토시아닌과 풍부한 이소플라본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고 눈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여성 갱년기 증상 완화는 물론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검은콩은 장 건강에 필수적인 식이섬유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 변비 예방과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비타민 비군, 비타민 E, 칼슘, 철분, 아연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균형 있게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의 전반적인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합니다. 이처럼 검은콩은 작지만 우리 몸에 필요한 거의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갖춘 진정한 슈퍼푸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검은콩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식품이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 흡수율을 높이고 맛의 시너지를 발휘하여 더욱 풍부한 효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치 환상의 듀오처럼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고 장점을 극대화하는 조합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검은콩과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여덟 가지 음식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시마. 다시마는 검은콩의 영양 균형을 맞춰주는 훌륭한 파트너입니다. 검은콩의 풍부한 사포닌 성분은 체내 요오드 배출을 촉진할 수 있는데 바로 이때 다시마의 풍부한 요오드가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 균형을 이룹니다. 함께 섭취하면 갑상선 건강 유지에 더욱 도움이 될 수 있고 해조류 특유의 감칠맛이 검은콩 요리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검은콩밥을 할 때 다시마 한 조각을 넣거나 다시마 육수에 검은콩을 불려 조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생성에 필수적인 영유아 및 어린이 성장 발달에도 중요하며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데 기여해 에너지 소비 효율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검은콩과 다시마의 조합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권장할 만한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 식초. 검은콩을 식초에 절여 먹는 초콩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유명한 건강식입니다. 식초의 유기산 성분은 검은콩의 핵심 성분인 사포닌의 체내 흡수율을 드라마틱하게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사포닌이 물에 잘 녹지 않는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인데 식초의 도움으로 체내 흡수 및 활용도가 훨씬 높아지는 것이죠. 또한 식초 특유의 산미는 검은콩의 쌉쌀하거나 비린 맛을 효과적으로 잡아주어 더욱 맛있게 섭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피로해소, 다이어트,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몸의 활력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침마다 초콩 몇 알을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우유. 검은콩과 우유는 단백질 보충의 최적의 조합입니다. 검은콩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일부 필수 아미노산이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때 우유의 풍부한 동물성 단백질이 검은콩의 부족한 아미노산을 완벽하게 보완해줍니다. 즉, 검은콩과 우유를 함께 섭취하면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균형 있게 공급받을 수 있는 것이죠. 검은콩을 갈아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뼈 건강과 근육 생성에 시너지를 낼 수 있으며 성장기 어린이, 노년층, 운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하는 조합입니다. 바쁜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훌륭하며 든든하고 영양가 높은 한 끼를 선사할 것입니다. 네 번째, 해산물. 해산물, 특히 새우나 굴과 같은 조개류는 검은콩의 이소플라본 흡수를 돕는 아연이 풍부합니다. 아연은 면역력 강화와 세포 성장에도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이소플라본은 체내에서 에스트로겐과 유사하게 작용하여 여성 건강에 기여하는데 아연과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가 더욱 증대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해산물의 타우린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어 검은콩의 혈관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검은콩과 해산물을 함께 넣은 찜이나 볶음 요리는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해산물의 신선한 맛과 검은콩의 고소함이 어우러져 특별한 미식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견과류. 검은콩과 견과류는 모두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호두, 아몬드, 캐슈너트 등 견과류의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검은콩의 항산화 효능을 더욱 강화하고 세포 손상을 막는 데 기여합니다. 함께 섭취 시 뇌 건강, 기억력 향상, 피부 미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검은콩 조림에 견과류를 함께 넣거나 검은콩 선식에 견과류를 갈아 넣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함께 즐겨보세요. 고소한 맛과 오독오독 씹는 식감이 즐거움을 더할 뿐만 아니라 간식으로 섭취하면 포만감도 오래 유지됩니다. 여섯 번째, 현미. 현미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검은콩과 함께 섭취하면 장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현미의 거친 섬유질과 검은콩의 수용성 식이섬유가 만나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습니다. 이는 곧 면역력 강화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현미의 비타민 B군과 검은콩의 단백질은 신체 에너지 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현미밥에 검은콩을 넣어 짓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검은콩 섭취 방법 중 하나이지만 그 효과는 매우 뛰어납니다. 꾸준히 검은콩 현미밥을 드시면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밥맛의 고소함도 한층 풍부해질 것입니다. 일곱 번째, 채소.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검은콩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영양의 균형을 맞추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브로콜리, 파프리카, 토마토 등 비타민씨가 풍부한 채소는 검은콩의 철분 흡수율을 높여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식물성 식품에 함유된 비헴철은 동물성 식품의 헴철보다 흡수율이 낮은데 비타민씨가 그 흡수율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또한 채소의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검은콩의 영양을 더욱 다채롭게 만들어줍니다. 검은콩 샐러드, 검은콩을 넣은 채소볶음 등 다양한 요리로 함께 즐겨보세요. 색색깔의 채소는 시각적으로도 즐거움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각기 다른 영양소를 제공하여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영양분을 고루 섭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덟 번째, 꿀. 검은콩을 이용한 디저트나 음료를 만들 때 꿀을 소량 첨가하면 좋습니다. 꿀은 검은콩의 쌉쌀한 맛을 중화시켜주고 자연스러운 단맛을 더해줍니다. 설탕 대신 꿀을 사용함으로써 인공 감미료 섭취를 줄이고 꿀 자체의 항균 및 항염 작용 효능이 더해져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꿀은 또한 소화를 돕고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검은콩 조림을 만들 때 설탕 대신 꿀을 사용하거나 검은콩 쉐이크에 꿀을 넣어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만 꿀도 당분이므로 과도한 양은 피하고 적당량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단맛을 통해 검은콩 요리를 더욱 맛있게 즐겨보세요. 오늘 우리는 검은콩의 오랜 역사와 뛰어난 영양적 가치, 그리고 함께 먹으면 더욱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검은콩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슈퍼푸드이지만 다른 식재료와의 현명한 조화를 통해 우리 몸에 더욱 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을 위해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